안녕하세요. 힐러수 명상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 명상은 막힌 에너지를 풀어주는 명상입니다. 편안하게 시작해 볼까요?
막혀있는 에너지를 풀어주는 명상을 함께 하겠습니다. 계신 곳에서 편하게 허리는 펴고 눈은 편하게 감으시고 호흡을 해보겠습니다. 주위 환경은 잠시 잊을게요. 오로지 지금 들어가고 나가는 호흡에만 나의 의식을 집중해 봅니다. 나의 에너지와 집중을 오로지 지금 이 순간으로 가져옵니다. 여기저기 퍼져 있던 나의 에너지를 전부 다 이곳으로 가져옵니다. 편하게 호흡하시면서 나의 몸의 에너지가 지구와 연결되어 있음을 떠올려 봅니다. 에너지 그라운딩을 먼저 시작해 보겠습니다. 나의 에너지와 지구의 에너지가 하나로 연결되어 있음을 느껴봅니다. 나의 척추의 맨 밑부분 꼬리뼈에서부터 지구의 중심으로 쭉 뻗어나가는 나무 줄기가 나를 도와줍니다. 나의 내면에서, 몸 안에서 더 온전히 존재해보고 나의 마음이 점점 맑아지는 것을 느껴보시고 나의 의식을 조금 더 위로 이동시켜 볼게요. 나의 상위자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조금 더 높은 마음이 있는 그곳으로 나의 의식을 옮겨봅니다. 잠시 편하게 호흡하시면서 나를 지켜보세요. 어떤 생각도, 어떤 산만함도, 어떤 스트레스도 전부 다 그냥 흘러가는 것을 지켜봅니다. 생각이 떠오르면 이 생각을 지켜보시면서 생각이 떠올랐다가 흘러가는 것을 무심하게 바라보세요. 관찰자의 시선으로 편안하게 바라봅니다. 그리고 호흡하시면서 지금 나에게 뭔가 불편하고 해결해야 할 에너지의 막힘, 에너지의 블락이 있는지 스스로에게 물어보시고 마음의 눈으로 내 몸을 스캔해 봅니다. 나의 몸을 느껴보시면서 내 몸에 갇혀있는 에너지가 어느 곳인지 느껴보세요.
지금 이렇게 하시는 심상화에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나의 의도와 감정입니다. 나의 분명한 의도가 전화기를 띄게 하고 감정이 에너지를 만듭니다. 내 몸 안에 막혀있는 에너지에 막힌 곳이 어느 곳인지 느껴봅니다. 팔일 수도 있고 나의 목일 수도 있고 나의 심장 어느 쪽일 수도 있고 다리 어딘가 있을 수도 있어요. 어떤 색깔을 띠고 있는지 한번 느껴봅니다. 질감이 느껴지던지 단단한 느낌인지 부드러운 느낌인지 혹은 소리가 있는지 어떤 에너지의 움직임이 있는지 알아차려 봅니다. 혹은 이 순간에 어떤 메시지를 나에게 줄 수도 있습니다. 에너지가 막힌 곳이 혹시 목소리를 가지고 있다면 나에게 주는 메시지가 무엇인지 한번 들어봅니다. 이 부분이 다른 색깔로 보일 수도 있고 더 밝게나 혹은 더 어둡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무겁게 느껴질 수도 있고 차가운 느낌이 느껴질 수도 있고 끈끈한 느낌이 느껴질 수도 있어요. 혹은 약간의 통증이나 찌릿찌릿한 감정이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이런 모든 것들은 개인별의 감각 기능이나 민감도 차이에 따라서 다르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어떤 경험이라 할지라도 그냥 자연스럽게 받아들이시고요. 관찰자의 입장으로 바라보시면 됩니다. 그냥 이러하다, 이런 이런 느낌이 나는구나 라고 받아들이는 과정입니다. 천천히 호흡하시면서 나의 정수리에서부터 이마로, 눈썹으로, 눈에서 코로, 코에서 귀로, 입에서 턱으로, 턱에서 목으로, 목에서 가슴, 어깨, 팔꿈치와 손목, 손바닥, 손가락, 나의 가슴, 명치 쪽, 배와 골반, 허벅지와 무릎, 종아리, 발목, 발등, 발가락을 차례로 느껴보시면서 이곳에 에너지가 막힌 곳이 있는지 느껴봅니다. 나의 온몸을 마음의 눈으로 이렇게 스캔하면서 느껴보는 거예요. 모든 에너지는 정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에너지에 막힌 곳들이 나에게 하고 싶은 말이 무엇인지 한번 들어봅니다.
이제 여러분 앞에 아름답게 빛나는 장미 한 송이를 상상해 봅니다. 아주 밝고 빛나는 너무너무 아름다운 장미 한 송이를 나의 몸 안으로 가져가 봅니다. 나의 몸 안에 쌓여있는 이 에너지에 막힌 곳을 장미로 털어줍니다. 마치 먼지 털듯이 탈탈탈탈 털어주고 청소를 하기 시작합니다. 에너지가 막혀있는 곳들이 풀어지고 편하게 놓아주는 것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이 밝은 장미가 나의 막힌 모든 것들을 청소해주고 치유해주고, 자, 이번에는 밝게 빛나는 장미를 내 몸 앞 한 30cm 떨어진 곳에다가 둡니다. 그리고 이 에너지 블락을 이쪽으로 방출할 수 있도록 내가 허락을 해줍니다. 이 장미에다가 나의 감정의 먼지를 전부 다 보내는 겁니다. 밝게 빛나는 아름다운 장미가 나의 감정에 블락된 막힌 곳들을 전부 다 흡수합니다. 그쪽으로 다 보내주세요. 나의 의도로. 나에게 막힌 곳, 찜찜한 곳, 아픈 곳, 통증이 느껴지는 곳 전부 다 장미에게 보냅니다. 이제 이 장미를 가지고 우주의 가장자리로 보냅니다. 우주의 가장 가장자리에서 이 장미를 보냅니다. 이 장미가 나의 막힌 부정적인 에너지들과 함께 사라지게 허락합니다. 장미가 사라질 때 모든 에너지가 방출되는 것을 느껴보세요. 나의 손 사이사이에서, 발가락 사이사이에서 에너지가 느껴집니다. 그러면서 정수리의 크라운 차크라가 열리는 것도 느껴보세요. 이쪽에서 힐링 에너지가 나의 목 뒤에서 팔과 손 밖으로, 머리 위로 쭉 쌓여갑니다. 자, 이번에는요, 나의 손바닥을 이렇게 마주보게 하십니다. 손바닥 사이에서 에너지의 공을 만들어 봅니다. 손바닥을 가깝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이 공의 에너지를 느껴봅니다. 손바닥 사이에서 에너지 덩어리가 쌓이는 것을 느껴보세요. 에너지의 공입니다.
약간 찌릿찌릿한 느낌이 들 수도 있고요. 탱글탱글한 어떤 밀도의 압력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열감도 느껴질 수 있고요. 누구나 느낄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에너지이기 때문입니다. 아름다운 에너지의 덩어리, 이 빛이 내 손 사이에 있다라고 상상하시면서 만들어 보세요. 예쁜 에너지의 공을. 손을 가까워졌다 멀어졌다 가까워졌다 멀어졌다 하면서 에너지의 공을 느껴보십니다. 그리고 이 에너지의 공을요, 내가 아까 막혔던 그 부분, 에너지가 막혔던 그 장소를 기억하시고 그쪽으로 에너지의 공을 넣어주십니다. 이 에너지가 내 몸 안으로 퍼져나가는 것을 느껴보세요. 나의 몸이 밝은 에너지를 흡수할 수 있도록 나를 허락해 주시고 이 에너지와 하나로 완전히 채워진 세포를 느껴보세요. 세포 세포마다 밝은 에너지의 공이 채워진다, 채워지면서 퍼져나간다 라는 느낌으로 나의 몸들이, 나의 세포들이 전부 다 건강하게 치유된다라는 느낌을 가져봅니다. 이제 나만의 미래의 길을 볼 수 있는 영화의 장면을 상상해 보겠습니다. 풀어진 에너지의 블락이 나의 미래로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를 내가 지켜보는 거예요. 내가 바라는 미래의 길입니다. 예전과는 어떻게 다른지 나에게 이해시키고 나의 마음이 내가 바라는 미래를 만들고 있는지 내가 가진 직관을 믿으시고 나의 상위자를 믿으시고 내가 바라는 그 미래의 모습이 내 앞에 지금 나타나게끔 상상해 봅니다. 지금 그 길이 나에게 오는 것을 믿으시고 그 길을 따라 몇 걸음 몇 걸음 내려간다고 상상해 보세요. 내가 바라는 그 미래의 길, 그 길이 나에게 어떤 느낌을 주고 어떤 힘을 주나요? 내가 상상했던 거랑 좀 다른가요? 어떤 느낌인지 잘 지켜보세요. 영화 장면을 상상하시는 겁니다. 이것이 첫 번째 길입니다.
자, 다시 처음으로 되돌아가겠습니다. Rewind 시켜서요. 두 번째 길을 물어볼게요. 내 상위자아에게 내가 가진 미래의 두 번째 길을 보여주세요 라고 요청해 봅니다. 지금 내가 내 몸에 막힌 에너지 블락을 다 치유하고 클리어한 상태에서 나에게 열려있는 무한한 두 번째의 잠재력의 미래는 어떤 것일지 두 번째 미래의 길이 열리는 것을 바라봅니다. 내 앞에 있는 영화의 장면의 화면을 감상하시고 그 길로 한번 가보세요. 나에게 보여지는 이 두 번째 잠재적인 미래가 여러분에게 어떻게 느껴지시는지 느껴봅니다. 온전히 감상하시면서 그곳으로 가세요. 풍요로움으로 가득 차 있나요? 아니면 행복함으로 가득 차 있나요? 아니면 때로는 우리가 상상하는 미래가 다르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나의 직관이 혹은 나의 상위자아가 보여주는 이 미래가 그냥 옳다는 것을 나의 앎으로 알아차리는 겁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이 무한한 가능성들이 조율됩니다. 왜냐하면 미래의 가능성들은 오로지 주파수들로만 존재합니다. 내가 보낸 주파수와 우주의 가능성이 그것을 일치시켜야 합니다. 내 자신이 강력한 자석이 될 때 이 가능성들이 나에게 끌려옵니다. 자, 이제 다시 되감기를 해서 원점으로 돌아가 볼게요. 처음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면서 이번에는 마지막 길입니다. 세 번째 가능성의 길을 열어봅니다. 여러분의 상위자아가 보여주는 나를 위한 세 번째의 잠재적인 길, 그것을 에너지로 느끼고 이해하시고 바라봅니다. 나의 세 번째의 미래의 길, 그 가능성으로 걸어가 보세요. 지금 마음으로 떠오르는 이 이미지들을 잘 기억하시고 지금 느껴지는 느낌을 잘 기억해 보세요.
행복하게 느끼시면서 이것이 주는 메시지가 뭔지 잘 기억하세요. 이미 내가 그게 되었다고 생각하는 그 상태가 중요합니다. 거기서부터 출발해야 돼요. 명상을 통해서 우리는 이미 세 가지의 길의 가능성을 경험했고요. 이게 이미 실현되었다고 믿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처음에 기대한 것이 아니더라도 여러분의 안내와 상위자의 조언을 믿어보세요. 편하게 호흡하시면서 다시 한번 손바닥을 들어서 에너지의 공을 만들어 봅니다. 나의 두 손 사이에서 에너지 공을 만들어 보세요. 손바닥을 왔다 갔다 하면서 큰 에너지의 공을 만들어 갑니다. 내가 만든 에너지 공 안에 들어가는 그 에너지를 느껴보세요. 긍정, yes의 에너지입니다. 우주에 대한 나의 yes의 에너지입니다. 내가 지금 선택하는 이 길이 좋아, 이 길이 옳아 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에너지의 공입니다. 자, 이 에너지의 공이 밝게 선택한 그 미래의 길을 비춰줍니다. 강력한 전자기장을 만들어 보세요. 나의 밝은 미래를 비추는 에너지가 되는 겁니다. 이 에너지가 내가 필요한 모든 사람들을 끌어당겨주고 모든 상황들, 나에게 필요한 모든 물질들, 그리고 거기에 맞는 재정, 필요한 건강들, 긍정적인 에너지, 거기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나의 진정한 미래가 되는 것을 밝은 빛으로 비추면서 그 yes의 에너지를 보내줍니다. 우주가 주는 응원의 에너지입니다. 이 에너지의 공이 동시성과 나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가져다 줄 거예요. 완벽한 타이밍과 여유로움과 자유로움과 풍요로움. 여러분 뒤에서 공의 에너지가 여러분의 무한한 잠재력의 미래의 길을 밝혀줍니다. 미래의 길들을 그냥 알게 해줬고 우리는 우리가 해야 할 것들을 했습니다. 내 몸 안에 막힌 에너지의 블락을 치유해줬고 이 치유의 에너지로 나의 에너지를 밖으로 옮겼고 그것을 긍정적인 새로운 에너지로 채워갔습니다. 내 앞에 열려있는 잠재적인 에너지의 길을 경험해봤고 그 에너지의 길을 탐험해봤습니다. 나 스스로 나에게 막힌 에너지를 치유한 것입니다.
나의 미래의 길을 보았고 내가 어떤 것이 옳은지를 선택했습니다. 자, 이제 이 에너지의 공을 무한한 양자장의 세계로 보내줍니다. 흘려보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잊어버리는 겁니다. 이 모든 것이 언젠가는 다시 완벽한 타이밍으로 나에게 돌아올 것이니 이것들을 다 편안한 마음으로 흘려보냅니다. 그리고 나는 다시 근원의 마음으로 돌아옵니다. 편안하게 호흡하시면서 우주의 아름다운 빛과 사랑을 허용해 줍니다. 그래서 나와 우주가 하나가 되고 나의 척추를 따라서 빛의 기둥이 우주 끝까지 연결되어서 하나가 되고 이 빛의 통로를 통해서 우주의 기운이 나에게 들어와서 나의 모든 것들을 치유해주고 정화시켜주고 내 몸의 세포 하나하나가 우주의 기운과 함께 감응하면서 공명하는 느낌을 가져봅니다. 편안하게 호흡하시면서 나를 진심으로 사랑해주고 오늘도 자꾸자꾸 나의 내면으로 들어가 보시고 오로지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무한한 빛을 허용하셔서 반짝반짝 빛나는 하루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